아니, 맞아. 그건 이 부에서도 싫어해줬나? <laughs> 아니, 니네 이모티콘 왜 다 똑같은 거로 막 그냥. <laughs> 아, 그니까 이건 그거구나. 그, 그러니까 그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들으니까 조금 이해가 된다. <coughs> 근데, 아, 왜 그런지 알겠다. <laughs> 야, 근데 웃긴 게 니네가 이건 딴 거는 제식을 하는데 이거는 너무 길어서 <laughs> 너무 그 락이라 빨라가지고 <laughs> 아니, 락이란다. 데스메탈이라 빨라가지고 니네가 치지 못하는 게 존나 웃기네. <laughs> 그 긴 거. <laughs> 진짜 그 긴 거. <coughs> 와, 씨.
들어가자.
아이, 미친놈들아, 진짜.
돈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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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내.
약간
돈, 내.
아, 진짜 존나 웃겨가지고.
돈내.
<laughs> 아, 진짜 웃겨라.
돈내.
그 여러분 있잖아요.
돈내.
아니 니네 뭐 하는 짓이야 대체? <laughs> 일자가 들면 어떻게 되는데?
돈내.
어? 어? 일자는 못 듣는데? 아, 이거로 들어야 되나?
돈내. 돈내. 이신격 띠용이디라. 돈내. 돈내.
야, 이게 나은데?
돈내.
<laughs> 이게 나은데?
돈내. 돈내.
아, 존나 웃기네 진짜. <coughs>
돈내.
아니 언제까지 성공했어?
돈내.
야, 너네는 뭐야 미친놈아.
돈내.
그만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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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내지 마.
돈내. 돈내. 네, 돈. 이 정도면 이 사람들 매크로 만들어 놓고 맞춰서 딸깍하는 거 아님? 지갑 돈내.
아, 아, 아 잠깐만, 잠깐만.
또네 또네 또네.
아 잠깐만, 나 배 아파. <laughs> 아니 저 또네가 존나 웃기네 씨발 진짜.
또네. 또네.
아, 아.
또네.
그만돼! 그만돼.
또네.
아.
또네.
아 잠깐만, 아 잠깐만. 아.
돈내.
아 잠깐만. 아, 나 더워. 그만, 그만돼, 제발.
또네.
돈 내.
그 <clears throat>
기부 머지 지지지아이.
그
돈 내.
약간 여러분 약간 지금, 지금까지는 그 <clears throat>
아, 이러면 지각비 안 냈잖아. 또 내.
그만해! <laughs> 진짜. <coughs> 아, 하도 웃어서 차례 나가. 아, 진짜.
돈 내.
아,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 아.
돈 내.
<laughs> 그만해, 그만.
지각생의 눈물을 들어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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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원두단에 이은 또 다른 테러단의 등장인 거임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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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, 씨. 야, 뭐냐면 약간 지금까지는 약간 잘 만들어진 요리를 먹는 느낌이었다면, 하, 약간 마라, 마라샹궈 삼 단계 먹는 느낌? 음. 좀 <clears throat> 맵다 못해. <laughs> 맵다 못해 좀 혀가 아리다, 혀가 아려. <laughs> 아니, 아니 미친놈들아 진짜 그거 그만해. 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. 아니야, 저 사탄 선배 할게요.
마라샹궈 펀딩인가요?
아, 재밌네.
여기요.
자, 다음은 도사의 길에 회색 리본 맨투맨입니다. 그만돼, 그만돼.
돈 내?
그만돼.